왔어요.
아, 형아 때문에 내가 끊겼잖아. 아, 나도 끊겨져 있는 거야.
뭐?
어, 사람 오셨네.
엄마 그거야 나도 끊겼어.
아이고.
나는 난 산타다.
너희들이 멀리 가야 되겠는데?
아니, 하시면 시간이 좀 짧아질 수 있잖아.
난 산타다. 하하하. 메리 크리스마스.
자, 얘들아, 우리 같이 이제 찬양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조용히 해요, 산타요.
네, 기도하겠습니다.
산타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날 주의 전에서 예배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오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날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성탄절을 우리가 기념하며 어제도 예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늘도 그 성탄에 감사하여서 축하하는 우리의 모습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우리 마음을 주장해 주시고 우리가 준비한 그 모든 것들이 아름답게 하나님께 연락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준비되어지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함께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로 나아가오니 우리 마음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평강 가운데 거하는 귀한 시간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오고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그 걸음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는 우리 모든 마음이 하나로 이어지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 깨끗하고 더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조금 빠르게 한번 더 해볼까요? 둘, 셋.
날마다 나의 모습 주님 지켜보고 계세요. 날마다 나의 생각 주님 다 알고 계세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삶 더 깨끗하고 더 정직하게 언제나 나의 삶 하나님 앞에서 기쁨 되길 원해요.
주님의 기쁨 되길 원하는 우리 친구들 일어나서 나의 왕 나의 주님을 찬양할게요. 이 세상 중심을 이 세상 중심을 버린 주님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맞춰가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나의 왕,
나의 왕,
나의 주님, 무엇보다 소중해. 나의 왕, 나의 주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 최고. 이 세상 중심은 바로 주님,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맞춰봐요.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한 번 더. 이 세상 중심은 바로 주님, 모든 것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
맞춰봐요.
나의 왕,
나의 왕, 나의 주님,
무엇보다 소중해. 나의 왕, 나의 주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해. 최고. 이 세상 중심은 바로 주님, 모든 걸 만드신 우리 주님, 내 모든 생각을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님께.
맞춰봐요.
네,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그분을 나의 왕 찬양할게요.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말씀으로 다스리는, 말씀으로 다스리는 예수님은 왕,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왕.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예수님의
그리스도.
참 능력의 주 오직 한 분 예수님의 구원자 주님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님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말씀으로 다스리는,
말씀으로 다스리는 예수님은 왕,
우리들을
구원하신
예수님은 왕.
참 능력의 왕 오직 한 분 예수님의 그리스도. 참 능력의 주 오직 한 분 예수님의 구원자 주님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주님 그리스도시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우리 앉아서 같이 찬양할게요. 예배합니다. 날 부르시는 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 날 찾으시는 주님의 사랑, 내가 주님께 가까이 가기 주님은 기뻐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예배합니다.
내가 주님께
내가 주님께 예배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네. 네, 오늘은 이후에 있을 성탄절 행사 준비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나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비판하지 말라입니다. 성경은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준비된 화면으로 말씀 함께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예. 네, 여러분 어제가 무슨 날이었죠?
네, 성탄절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아, 여러분 중에 혹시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간사님, 어제 성탄절인데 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물론 그 말이 맞는데요. 아, 해피? 해피? 네, Happy New Year. <laughs> 네. 아, 네, 원래 이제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까 했는데, 아, 오늘 아, 예수님의 가르침에 조금 포커스를 맞춰서 말씀을 나누고 싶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이렇게 진행하고요. 아, 다음 주부터는 다시 이제 여러분 공과로 돌아오기 때문에 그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아국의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그죠?
네.
예수님께서 사람으로 오셨어요. 사람으로.
네.
사람으로 오셨는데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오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 네. 좋아요. 보기를 준비했습니다. 일 번, 실수로 오셨다. <laughs> 아, 일 번, 실수로 오셨다. 실수로 오셨을까요?
아니요, 저희들을 구원하소서.
네, 어, 버튼 같은 걸 잘못 누르셔가지고 지구에 이제 불시착했다, 뭐 이런 거.
어, 그,
실수로 오셨다. 실수로 오셨다고 생각하시는 분 없습니까? 두 번째, 심심해서 오셨다.
어, 그것도 아닌데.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조금 하나님이 이제 그냥 보기만 하니까 심심하니까 인간의 세상을 좀 경험해 보시, 보고 싶으셔서 이 땅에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
어, 아니지.
아닐까요? 마지막은 물음표입니다. 이 물음표는요, 아, 여러분의 답변을 듣고 싶었는데, 아, 은영이가 정답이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정답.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다른 답변 있는 친구 있을까요? 어, 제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
크리스마스에 하나님 태어나시니까요.
네. 어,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을 기념하기 위해서 오셨다. 뭐 이런 의미로. 어, 그죠.
정답!
그것도 네, 이야기가 될 수 있고요.
정답! 정답!
네. 얘기 안 한 친구 중에서 제이.
에이.
재현이가 얘기해보자. 네. 하나님이 예, 예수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왜 오셨을까? 정답이 있지 않아요? 재현이의 생각 한번 얘기해보자. 어, 은혁이 말한 거. 어, 우리 친구들. 네, 여러분의 수준이 굉장히 높은 것을 감탄하고 있습니다. 제가 정리를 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 땅의 죄인을 구하기
이 땅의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네. 아, 이 땅의 죄인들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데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말씀인데요. 같이 읽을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네.
자, 이어서 하나 더 보겠습니다. 기록된 바 밑에 거요. 시작. 기록된 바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기록된
여러분, 예수님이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어떤 자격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근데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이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죄의 문제를 씻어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말하는 복음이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겠죠. 아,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요. 뭐였어요? 기억나세요? 벌써 잊어버리셨습니까? <laughs> 오늘 말씀 제목 비판하지 말라였어요.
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 뭐 때로는 여러분 비판하지 않는다는 게 어떤 말일까요? 뭐 비슷한 말로는 뭐 비난하지 말라 이런 말도 될 수 있겠고요. 그렇죠. 뭐 지적이나 또 조금 어려운 말로 정죄한다거나 아니면 손가락질하는 거. 그죠? 네. 여러분 이것, 이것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을까요? 먼저는 내가 이 사람보다 어떻게? 낫다 아니면 못하다.
나
누군가를 잘못된 걸 지적을 하고 비난하고 비판할 때 기본적으로 우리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을까요? 이 사람보다 내가 조금 더 낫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잘나.
그래서 손가락질을 하고 비난을 해요. 여러분 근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모두 어떤 존재였냐면 죄인이었어요. 죄인 중에서도 뭐 조금 흉악한 죄인이 있겠지만 똑같이 다 동일한 죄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거예요. 겨는 굉장히 작은 흠집인데 똥 굉장히 큰 뭔가 좀 흠집이잖아요. 똥이 이제 얼굴에 묻은 개가 자기 이제 얼굴에 똥 묻은 거 모르고 겨 묻은 개한테 야, 너 얼굴에 겨 묻었어 이렇게 놀리는 거예요. 반대도 똑같아요. 겨 묻은 개가 똥 묻은 개한테 또 막 말을 합니다. 야, 네 얼굴에 똥 묻었어. 근데 어떻게 해요? 이 이야기를 하는 개도 작은 흠집이 묻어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그런 실수를 많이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비판할 때 내가 얘보단 낫다, 내가 조금 더 높다, 이런 마음을 바탕으로 비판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비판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이 비판하지 말라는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사람들한테 비난받는 거 너무 좋아합니다 라고 하는 친구 있습니까?
음, 그런 일이 없습니다.
나는 손가락질 당하고 지적질 당하는 거 좋아합니다 라는 친구 있을까요?
그런 일이 없습니다.
없을 거예요. 네. 누구나 다 칭찬을 받고 싶어하고 격려를 받고 싶어하지 비난이나 비판을 받고 싶어하는 친구들 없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거예요. 너희가 비판받고 싶지 않니? 그러면 너희도 누군가를 비판하지 마.
근데 비상.
누군가를 비판하지 마. 그러면 너희도 비판받지 않을 거야. 그러면서 또 너희가 헤아림을 받고 싶어? 너희가 누구한테 용서를 받고 싶니? 그러면 너희가 먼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봐, 헤아려봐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그림을 준비했어요. 뭘까요?
제 올챙이.
올챙이에요. 여러분, 이 올챙이가 자라면 뭐가 되는지 아세요?
개구리.
맞습니다. 개구리가 됩니다. 자, 이 개구리 한 마리가 있다고 칩시다. 이 개구리가 아니 자기가 개구리가 된 거예요.
호땅.
그래서 이제 이제 올챙이들을 바라봅니다. 어? 저기 올챙이가 있네? 야, 너희들 야 다리도 없고 팔도 없지? 메롱 메롱 이렇게 했어요.
아니에요.
자, 그래서 올챙이가 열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구리가 이 지금 보면은 연꽃 같은 위로 올라와 있는데 이제 땅으로 막 가는 걸 보여줬어요. 야, 너희들 여기 오지도 못하지?
호땅.
팔다리도 없어가지고 못 오지? 올챙이가 열, 올챙이가 열이 받았어요. 그래서 꼬리를 팍 흔들어가지고 땅, 땅으로 탁 착지를 했습니다.
호땅.
그 올챙이 어떻게 됐을까요?
호땅.
네. 네.
호땅.
Sad ending으로 끝났겠죠? 네.
호땅. 호땅.
비난이 얼마나 안 좋은지 보여주는 예화예요.
호땅.
간사님 그냥 만들어, 만들어 왔어요.
호땅. 호땅.
뭐라고요? 올챙이요? 폴짝폴짝 맞아요. 개구리는 폴짝폴짝 뛰어요. 아, 좋아요. <laughs>
개구리.
맞아요. 아, 개구리 정답. 여러분, 비난은, 비난은요.
개구리.
여러분 혹시 아, 비난은 상대방을 죽이는 말입니다. 개구리가 자신이 올챙이적 생각하지 않고 내가 너희들보다 낫다, 너는 팔다리 없지? 막 어, 지적할 수 있어요.
정답.
근데 올챙이도 여기에 이제 분해가지고 야, 나도 너처럼 할 수 있어. 근데 기다리고 자라기를 기다리면 나중에 팔과 다리가 나올 건데 자기 지금 상태에서 그 비난을 못 이겨서 막 분노, 분노를 하는.
선생님.
근데 결국 그건 뭐예요? 자기를 죽이는 거죠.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비판받고 싶지 않죠? 누군가로부터 비난받고 싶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비판하지 말라는 거예요. 비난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오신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 죄인이었어요. 누구도 한 사람도 의인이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죄를 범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누구도 구할 수 없는 이 존재를 구하기 위해서 오직 한 분이신 바로 독생자, 수많은 죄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바로 의인인 예수님이 그 죄를 친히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날 예수님이 탄생의 기쁨도 있지만 예수님이 오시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 이 복음이 얼마나 커다랗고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끝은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거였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시는 거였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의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시고요. 성탄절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것이 어떤 것인지를 날마다 깨달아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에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여전히 우리의 죄성을 버리지 못하고 나, 나, 나에게 묻은 들보를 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티를 비난하고 그 티를 씻으려 했던 것을 우리가 돌아봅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린 모두 죄인입니다. 서로를 비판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그들을 품어주고 헤아려주고 용서해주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남들을 비난하지 않고 남들을 품을 수 있는 사랑으로 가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날마다 깨닫는 것입니다. 죄인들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의 그 사랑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하나님, 우리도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할 때마다 남들을 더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셔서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그런 말이나 또한 생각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그들을 위해 축복할 수 있는 사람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감에 있어서 잘 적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헌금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야, 이천 원이 있어.
이 시간 주님께 나의 입술로 고백합니다. 나의 모든 삶 주님께 내려놓고 내 입술로 고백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내 주인 되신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주 나의 아버지. 네, 드려진 헌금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께 헌금을 드립니다. 하나님, 성탄의 기쁨을 저희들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오신 또한 이유를 생각할 때에 우리가 그 구원의 감격을 날마다 생각하고 묵상하여 하나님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마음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후에 있을 성탄 행사를 위해서 또한 기도합니다. 준비한 어, 선생님들과 친구들 하나님께서 또한 함께 하시고 또 이 일들이 하나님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시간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 이 시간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며 감사하는 충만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네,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네, 예배를 마쳤습니다. 네.
야, 난 좀 청개 그만 만들어.